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소개하는 세상의 모든 정보 채널입니다. 구독자님께 유익한 정보를 올리는 채널이 되도록 매일매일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금이라는 필수적인 조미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소금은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도 친숙한 존재입니다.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조미료이고 보존제로서도 사용됩니다. 그러나 소금은 과도한 섭취로 인해 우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적절하게 소금을 섭취해야 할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금에 알려지지 않은 부작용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부작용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신장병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은 뼈를 희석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이와 같은 알려지지 않은 부작용이 소금의 섭취량과 더불어 우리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란 무엇인가? 소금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필수 조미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정확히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금은 화학적으로는 나트륨과 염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 중 하나이며 염소는 신체 내부에서 전해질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주로 식품에 사용되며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소금 섭취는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섭취한 나트륨의 양이 너무 많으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신장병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은 뼈를 희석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권장 섭취량을 넘어선 과도한 소금 섭취는 지양해야 합니다. 섭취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식사 시간에 소금 대신 다른 조미료를 활용하거나 가급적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소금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과다한 소금 섭취로 인한 건강 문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음식물에 소금을 넣는 것이 일상적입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소금을 섭취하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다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의 질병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은 소금 섭취 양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고혈압은 심장병, 뇌졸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소금이 너무 많이 섭취되면 신장, 간, 뇌 등과 같은 다양한 장기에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들은 몸속의 물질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소금의 과다한 섭취로 인해 이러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체내 물질 농도의 불균형이 발생하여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의 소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권장되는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오 그램 이하입니다. 음식물을 조리할 때 소금의 양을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 건강을 위해서 적절한 양의 소금 섭취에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함량을 줄이는 방법. 소금은 우리의 몸에 필요한 물질 중 하나이지만 과다한 섭취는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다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과 연관성이 있으며 다양한 장기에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 함량을 줄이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소금 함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가공식품을 줄이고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에는 많은 양의 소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것은 소금 함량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소금 대신 다른 조미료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 생강, 고추 등을 활용하여 음식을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 함량을 줄이기 위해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을 적게 사용하거나 식탁에 소금을 놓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금을 적게 사용하더라도 다른 조미료를 활용하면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소금은 우리의 몸에 필요한 물질이지만 적절한 양 이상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 함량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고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 대체품. 소금을 줄이는 것이 건강에 좋은 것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음식을 먹을 때 소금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갑자기 소금을 줄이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소금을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보려 합니다. 소금의 대체품으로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허브와 향신료입니다. 바질, 오레가노, 고추, 마늘 등 다양한 허브와 양파, 생강 등의 향신료는 소금만큼 맛을 내면서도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사용하면 소금의 양을 줄이는 것이 쉬워질 뿐 아니라 다양한 맛을 더해 음식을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을 줄이는 또 다른 방법은 가공식품을 줄이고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것입니다. 가공식품에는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직접 요리를 해먹으면 소금을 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리를 할 때도 소금이 필요한데 이때는 소금 대신 천일염이나 해저 소금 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소금보다 미네랄 함량이 더 높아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소금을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소금은 음식의 맛을 더해주는 필수적인 조미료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금의 양을 조절하면서 다양한 허브와 향신료를 활용하고 직접 요리를 해먹는 등의 노력을 하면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적정한 소금 섭취량. 소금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조미료 중 하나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본문 오에서는 적정한 소금 섭취 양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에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 이하일 때 건강을 위한 적정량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에 드시는 소금량으로 환산하면 약 오 그램 이하가 됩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섭취되는 소금의 양은 최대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음식물에 들어있는 나트륨뿐만 아니라 다른 식품에서도 나트륨을 많이 섭취합니다. 그래서 식이 조절과 함께 나트륨 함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을 줄이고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것이 좋으며 음식을 맛있게 하기 위해 소금 대신 다른 조미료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금 대체품으로는 바질, 오레가노, 고추, 마늘 등의 허브나 양파, 생강 등의 향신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위해서는 적정량의 소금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대 오 그램 이하의 소금을 섭취하면서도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소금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적절한 소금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소금이 과다하게 섭취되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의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섭취하는 소금 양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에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 이하일 때 건강을 위한 적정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섭취되는 소금의 양을 최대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리는 소금 대체품으로 바질, 오레가노, 고추, 마늘 등의 허브나 양파, 생강 등의 향신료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소금만큼 맛을 내면서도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적절한 소금 섭취 양을 준수하고 소금 대체품을 활용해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기는 식생활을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좋은 건강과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정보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